자, 문제는 몇 번인가요?
6번.
몇 쪽이에요?
37조.
37쪽에 6번. 아유, 이런.
Mistake.
Mistake. 아, 저는 스테이크입니다.
쌤 이거 잘라야 돼요, 알았죠? 쌤 욕먹어요, 댓글에.
<laughs>
아저씨 보세요.
아저씨예요. 그럼 내가 아저씨죠, 뭐. 어느샌가 나이가 이렇게
쌤 진짜 세월 빨리 흘러갔나요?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진짜.
안 믿겨져요.
그죠? 자기가 겪어보지 않으면 잘 몰라요. 자, 6번. 오른쪽 그림에서 AB는 반원 O의 지름이고 AD, BC, CD는 반원 O의 접선입니다. AD 9, BC 4일 때 ABC 넓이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ABCD라는 게 지금 무슨 도형일까요?
사다리.
오! 사다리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구하면 되죠. 이 문제는 뭘 구하면 된다? 높이를 구하기만 하면 되는 문제로 바뀌어요.
근데 어떻게 구해요?
높이, 이거 지금 피타고라스 무조건 이용하는 단원이에요.
아,
직각삼각형 만들어 놓고 피타고라스 하면 되죠. 그리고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 원 밖에 있는 점을 찾는 게 포인트입니다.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까지 4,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점까지 4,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점까지 9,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점까지 9.
아, 아,
전체 길이는 13. 이렇게. 그럼 지금 여기가 이만큼이 4니까 이만큼은 5.
응,
피타고라스 비율 5대 12대 13. 여기는 12.
아,
비율 기억 안 나시면 바로 피타고라스 쓰세요. 자, 그럼 문제를 푸시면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6 곱하기 13, 78. 빠밤. 오케이. 다음 문제.
어,
혹시 가명 붙여드릴까요? 가명? 지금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은 맨날 막 지네들끼리 막 얘기하다가 red, blue, yellow 뭐 이런 걸로 지금.
똥? 사이코 아니야, 그 정도면?
내가 수업할 때 이거 분필로 풀게 시키잖아요.
네.
걔네들이 잡고 있는 분필 색깔.
아, 아이디어가 기발하다.
다음
9번이요. 아, 9번이 진짜 졸라 짜증내.
9번. 모를 수도 있죠.
세상 모르는 거 맞네요.
알 때까지 하는 거죠. 뭐 여러 번 했지만 벌써 알 때까지 해야지 어떻게. 좋은 방법 없잖아요. 안 되면 될 때까지. 자, 여기는 이렇게 오른쪽 그림에서 원 O에서 A, B, O, C이고 OB가 13일 때 OMO AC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AC의 길이는 여기네.
아, 이것도 피타고라스 쓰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보세요. 아까 비율 5대 12대 13. 원의 중심에서 원 밖에 수직으로 현을 지나면 길이가 2등분 되죠.
네.
여기는 길이가 여기까지 구했을 거예요.
12.
자, 그럼 뭘 못했을까요? 반지름에 대해서 못한 거예요. 중심에 손 딱 찍고 얘가 반지름이죠? 이게 다 반지름이에요.
네.
그럼 얘도 반지름이잖아요.
그렇네요.
길이가 얼마예요?
13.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8.
그렇죠.
아,
그러니까 원에서는 반지름이 지금 계속 엄청 중요해요. 중3 때 배우는 건 그냥 기하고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걸 해석기하학으로 배우거든요. 이게 진짜 중학교 때 반지름이 무조건 중요하다는 게 고등학교까지 가고 있으면 고등학교 때도 얼추 보여.
음,
그래서 이 반지름, 이만큼이 반지름이다라고 풀면 돼요. 그럼 얘가 8이니까 지금 피타고라스 12, 8. 그럼 우리가 구한 AC의 제곱은 144 더하기 64. 얘는 8, 0, 아, 208이구나. 208을 소인수분해하면 4, 5, 20, 4, 2, 8, 4, 1은 4, 4, 3, 12, 아, 4 루트 13이구나.
13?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그거 지금 우리 그 시험 본 거 있잖아요. 시험 본 거 틀린 것만 복습해도 솔직히 학교 시험은 거짓말 아니라 한 95점 나올 거야. 마지막 시험을 그렇게 어렵게 낼 리도 없고 애들 내신 성적이 낮아지니까.
왜요? 아, 약간,
원망 들으니까.
아,
그래서 마지막 시험은 그렇게 어렵게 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진짜 한 열에 한두 명?
음, 아, 그렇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수학은 무조건 나옵니다. 또,
10번이요. 아니, 10번 이거 똑같은 문제가 있었는데 여기 이거 수학 교과서도 못 풀어가지고 똑같은 문제인데.
네. 다 기억나죠? 아, 그래요? 그럼 지금 보면 도움이 좀 되겠네요.
음.
자, 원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지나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원리만 한번 딱 알면 이제 이 형태, 그림이 여길 지나든 여길 지나든 이제 다 풀 수 있어요. 이 문제는 원이 두 개잖아요. 반지름도 두 개를 그리면 돼요.
아,
작은 반지름 하나, 큰 반지름 하나 이렇게. 그럼 보세요. 작은 반지름은 이렇게 긋고요. 큰 반지름은 어떻게? 이렇게 긋는 게 포인트예요.
아,
그래서 이런 비슷한 문제는 지금 작은 반지름, 큰 반지름 나눴지만 이런 비슷한 문제는 이렇게 만약에 얘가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그럼 여기도 반지름 어떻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반지름 두 개 긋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아.
자, 저것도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기타 표시를 해야 되겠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O, 여기가 10cm. 자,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넓이는 지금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작은 원의 반지름, 이걸 큰 원의 반지름이라고 합시다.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은 y니까 파이 r 제곱 마이너스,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그럼 얘를 파이로 묶어내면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구하라는 문제로 바뀝니다. 여기까지 됐죠? 잘 보세요. xy를 따로 구할 수는 없어요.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 5야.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얼마일 것 같아요?
5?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해도 어떻게 알아요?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25?
그렇지. 왜 25인지 알아요?
네.
불안하니까 한 번만 할게요. 피타고라스 x제곱 플러스 5의 제곱이 y제곱이죠?
네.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25 이렇게.
아, 아,
이게 얼마라고?
25.
그래서 25파이.
아,
이렇게 푸는 거야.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X, Y 반지름 작은 거 반지름 큰 거 이런 거 구할 필요 없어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 이게 필요하다? 여기서 구한다. 이렇게. 지금 대부분의 문제 뭘로 풀어요? 원주각 넘으면 좀 달라질 수 있지만 그 전에 뭐 나오는 건 전부 다 피타고라스잖아.
음.
고등학교 때도 원래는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중학교 때 배운 걸로 푸는 애들이 있어.
음.
이거 그냥 피타고라스 쓰면 안 돼요?
그래도 서술형은 구멍 안 나면
아, 그거 정답으로 인정합니다.
그래요?
네. 왜냐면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맞는 원리이기 때문에. 또
15번이요. 제 꼬르륵 소리 녹음된 거 아니에요?
네가 얘기해서 들어갔겠죠?
아, 진짜 이게 천둥 소리 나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카메라가 여기 있는데.
아니, 그래도 마이크가 잘 들리더라.
아, 맞아. 마이크. 내 목소리만 잘 들리죠?
어,
그림을 그리자.
무슨 택배
오늘 왜 밥도 못 먹고?
밥이요? 먹었어요.
아, 먹었는데 올리는 거야?
네. 너무 빨리 먹으니까 다 4시에 먹었어요.
젊음이구만. 물론 나도 젊죠.
지금 이거 컷 편집해주세요.
안 싫어요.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편집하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EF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EF의 길이가 여기에요.
네.
모르죠, 이거 뭔지.
네.
X라고 두겠습니다. 어디서 피타고라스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네.
이거밖에 없잖아. 직각삼각형 이거밖에 없잖아. 피타고라스는 직각삼각형에 쓰는 거잖아. 여기로 다 미지수를 다 모를 거야, 이제.
그럼 저기가 10이고 D랑 F가.
이거 보여요?
네.
이거는요?
그것도 10.
그쵸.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X라는 거 보여요?
네.
원바퀴 한 점에서 요만큼, 원바퀴 한 점 요만큼 같으니까. 그럼 여기를 뭐라고 해야 돼요?
X. 아니, 10 마이너스 X.
다 했네. 직각삼각형 하나에 미지수 다 몰았잖아. 피타고라스. 자, 빗변의 제곱 10 플러스 x의 제곱은 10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이다. 끝. X제곱, x제곱. 100, 100. 넘어가면 40x는 100, x는 2분의 5다. 이렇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림이 조금 이상하게 생겼죠? 근데 이거 그냥 아, 미지수를 직각삼각형에 몰아야지라고 생각하면 그냥 다 풀리는 거잖아요. 원리는 거랑 똑같아요. 계속 기억해 두세요. 원바퀴 한 점에서 접점까지, 원바퀴에서 한 점까지 접점까지가 같은 걸로 무조건 이용하게 문제 풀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네. 그거 1번이요. 39쪽에.
39쪽에 1번.
힘을 내라 회원.
쌤!
응?
또 저기에 또 이름을 또 스포하셨어요.
어! 괜찮아. 넌지 다 알 거야.
고소할 뻔했어요.
뭘 고소해.
네.
너도 내 이름 불러 그럼.
<laughs>
1번 봅시다.
아니 어떻게 밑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멘탈의 문제일 수 있어요 지금.
아니요.
막상 이제 시험 문제 시험장에 딱 들어갔는데 1번을 못 푼다. 그러면 이제 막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하지.
아, 그쵸. 1번 못 풀면 1번이 제일 쉬운 거 아니에요?
그쵸? 보통은 다 그러니까.
아, 쌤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제가 보니까 무섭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OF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OF가 여기네. OF 여기가 E 그리고 CD. 길이는 다 구했나요? 자, 이렇게 될 때 OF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피타고라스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반지름 어디다 그을까요?
어, 5랑 D?
잘했네요. 여긴 길이 얼마?
3,
반지름은 얼마예요?
5. 아, 그걸 사용하면 되구나.
반지름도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네,
이게 반지름이야.
네.
우리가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 이거 구하는 거잖아.
5, 네.
3, 4, 5. X는 4.
아, 그래도,
1번 문제인데 이 문제가 어려웠던 이유는 도형이 너무 어려워 보여.
음,
<coughs> 근데 도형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보조선을 다 그려준다는 얘기야.
음.
생각보다 더 쉬울 수도 있죠.
근데 선 긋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있던 선을 없애는 문제가 어려운 거야. 도형 문제는. 원래 그 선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어디에 선을 그어야 될까가 굉장히 고민이 돼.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선이 다 그어져 있으면 반지름만 그으면 되잖아요. 저런 문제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쉬운 문제죠. 다음
6번.
넘버 6.
6번 진짜 어려워요.
뭐라고 할 거야 닉네임을. 어차피
개자식.
다 까발라진 마당에.
개자식.
아니, 그건 너무 격하잖아. 그런 거 말고 약간 좀 소프트한 걸로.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감당할 수 있겠어? 그 닉네임을?
불닭이랑 불러주세요. 불닭 먹고 싶어요.
불닭?
네.
파이어 치킨? 파치라고 부를까요? 파치?
옛날에 내 고등학교 친구 이름이 상아였는데, 상아.
어, 신기하다.
이상아. 이름 이쁘죠?
이상하 되게 뭔가, 이상한 그 사람이잖아요. 스케이팅 선수인가?
아, 그건 이상화.
아,
하여튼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자기 이름이 좀 세 보이고 싶다고 박봉자라고 불렀어요.
봉지해버려.
너 이름 봉자 어때요? 봉자.
<laughs> 봉지 할게요. 그냥 봉지. 검은 봉지.
AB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아까부터 우리가 했던 것 원과 직선에서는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를 쓰는 거잖아요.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여기.
아, 저걸 그려야 되구나.
원 밖에 한 점에서 여기, 여기. 또 있어요. 이 문제는 어디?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그럼 거기가 8이겠네요.
그렇죠.
아, 그럼 저기가 1이구나.
여기가 1입니다.
아, 이거 4구나, 답이.
이렇게. 그러면 바로 나오는 거죠.
아,
재밌지 않아요? 재미없어요? 그 뭐죠? 나도 고등학교 때 내가 제일 싫어했던 게 확통이에요. 확통. 확률과 통계.
그게 어려워요. 계산이 많잖아요.
계산이 많은 것보다는 나는 한글이 잘 안 돼가지고.
아, 저도
혹시 이런 말, 이거 어제 이제 고등학교 애들 하다가 나온 건데, 예를 들어서 봐봐요. 뭐 13, 14, 15, 16, 17, 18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첫 번째로 큰 수는 뭐예요?
18.
그죠? 이걸 이해를 못했어요, 애들이. 첫 번째로 큰 수가 13이래.
뭐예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첫 번째로 크다 그러면 제일 크다는 거잖아. 야, 제일 크다는 게 첫 번째로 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그게 같은 말이에요? 막 이러더라고.
책을 읽어야 돼요. <laughs> 독서.
그러니까요. 자, 보세요. 이게 첫 번째로 큰 수죠. 그럼 두 번째로 큰 수는요?
17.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나도 근데 내가 고등학교 때 똑같은 문제를 겪었어요.
음.
이게 안 되니까 잘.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첫 번째니까 그냥 13으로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첫 번째로 작은 거라고 생각하면 저쪽인데, 첫 번째로 큰 거라면 이쪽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생각을 좀 못한 거예요, 친구들이.
와우.
그럴 수도 있죠. 다음 페이지인가요?
네. 다음 페이지는 9번이요.
9번.
이거 잘 많이 풀었어요.
괜찮아요, 형.
네.
또 이름을 얘기했네.
빠시.
빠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파이어 치킨이라니. 그 미국에서 왜 겁쟁이를 놀릴 때 치킨이라고 하잖아요? 치킨! 빡빡빡빡 막 이러지 않아요?
편집해요, 빨리.
괜찮아, 괜찮아. 조회수 그래봐야 이건 2야, 2. 너, 나.
치킨 말고 피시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요?
물고기.
모르겠어요, 잘.
물고기가 얇잖아요. 그러니까 피시라고 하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난 미국 애들 마음을 어떻게 알겠니? 미국 가봤다. 하와이는 가봤다, 하와이. 신혼여행 때문에.
하와이 말고 다른 데 가면 막 완전 많이 싸운다는데 막.
그래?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진짜 그래요?
아, 이거요?
네.
이거 전통 그 저기 레스토랑 가면 해줘요. 그래서, 아, 배우들인데 뭐 어때요?
쪽팔리지 않아요? 그래요? 밥 먹고 있는데 가서 스테이크 쓰고 막.
우선 밥을 먹이고 공연장에 가서 봤죠.
아, 약간 공연.
자, 현 AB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나요?
6.
나와 있죠? 그럼 반지름 두 개 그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랑 또 이렇게.
네.
둘 다 길이가 얼마?
둘 다 길이가.
6이에요. 6. 반지름이니까.
네.
그럼 여기는 6. 얘도 6이란 말이야. 근데 접어 올린 거는 특징이 있는 게 똑같은 게 또 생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3, 3이겠지, 이렇게.
네. 아,
36 빼기 9, 27. 여기 3 루트 3. 그럼 여기 3 루트 3 두 개니까 답이 6 루트
6루트 3. 이거 왜 6루트 2라고 돼 있을까요?
I don't know. 근데 무조건 6 루트 3인 게 1대 루트 3 대 2니까 무조건 루트 3일 거야.
그러게요.
그렇게 풀 수도 있죠.
그 원리로 쓴 것 같은데.
그래요? 자, 보세요. 1대 루트 3 대 2로 풀었으면 각도도 알 수 있어요. 6이 짤, 6짤. 이렇게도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응용해서 문제가 또 나오기도 해요. 또
어, 어, 13번에 2번이요.
13번에 2번만.
아니요, 그냥 10번도 해주세요.
10번?
네, 괜히.
10?
네, top 10. 좀 춥지 않아요?
나 안 추운데요?
밖에 나가면 진짜 춥네.
밖에 나가면 춥죠. 근데 밖에 안 나가려고요.
처음에 들어올 때 춥지 않아요?
아, 지하주차장에서 들어오면 되니까.
그래도 갑자기 패딩 다 입더니.
추우니까요.
쌤은 엘사예요.
Let it go.
쌤 엘사라고.
나 겨울왕국 1탄도 안 봤어요.
1탄은 이제 하세요.
근데 2탄은 어떻게 봐요? 자, 그럼 이렇게 돼 있고 구하는 게 뭐예요? X가 어디죠? X가 여기네요.
또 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 거.
선 그을까요? 선 그어도 되고,
긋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닌가?
아니면 바로 해도 되고.
그냥 바로 해요.
바로 해요?
아니, 각 C도, 각 C도 72도 아니에요?
각C? 어디요? 여기? 맞아요.
그쵸?
그러면 몇 도예요? 144도? 그럼 여기는?
36도.
우와, 여기 90도인데?
어머.
왜 90도예요?
왜죠? 아, 저 선이.
지금 문제를 한번 다시 읽어봐요.
아, OM은. OM.
OM과 ON이 90도라고 돼 있잖아요.
네, 아.
이거 이름이 뭔데?
이등변 삼각.
그냥 사각형.
삼각형. 아니, 약간 똑같은.
사각형은 다 더하면 360도잖아요. 거기 180도 빠졌잖아.
네.
두 개 더하면 180도야. 그러니까 180에서 <laughs> 36을 빼면 되게 패기롭게 얘기했지만 미안해요.
141도.
144죠.
아, 144예요?
다 144야. 144.
Oh my god. 아, 쌤 진짜 뱃소리 안 나겠죠, 여기요?
절대 안 들어갑니다.
아, 벌써 배가 아팠어.
조회수 2밖에 안 나오는데 무슨. 또 13번인가요?
12번이요.
12. 아, 나는 이게 왜 얘네들이 11부터 그걸 그냥 11, 그냥 10, 1 이렇게 해버리면 되지 왜 그렇게 멋진 이름을 다 줬는지 이해가 안 돼.
쌤, 그러면, 쌤 이름도 그냥 멋지지 않게 다른 걸로 바꿔요.
아니, 내 이름이랑은. 엄마!
에이, 그래도 쌤 저희도 10이라고 안 하고 10을 하는데 막 80, 80 아니면 막 80 이러잖아요.
아, 그러면 할 말이 없네요.
그쵸?
그렇게
세종대왕이 듣고 계셔요.
팩트로 후드려 깔 거야, 선생님을? 어디 어른이 말씀하셔.
고소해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진짜 안 어울리죠? 내가 그런 말 얘기하면.
<laughs> 아, 또 배고파요. 아, 또 꼬르륵 소리 나요.
그래요?
빨리 시끄럽게 해요.
우! 넓이 구하는 거예요, 넓이.
네.
넓이 구하려면 반지름 있어야 되죠.
네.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어떻게 풀었냐면
알로
뭐 이건 알죠? 피타고라스.
아니, 알죠, 그거.
이거 무조건 여기 직각 하나 껴있으면 이거 무조건 정삼각형 돼가지고 막
그거 R이라고.
R이라고 해도 되고 X라고 해도 되고.
아, 그냥 X로 해요. 아, 근데 그러면 끝이구나.
그럼 여기는?
4-x. 위에도 4-x.
여기도?
4-x.
여기는?
3-x.
아, 그래. 끝났잖아요.
아, 저 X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5라는 것은 4-x 플러스 3-x. 7 넘어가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x. x는
1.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넓이 구하려면 파이 R.
넓이는 phi.
아, 파이 R이라고. 아, 오케이.
됐죠? 끝. 이렇게 안 풀면 어떻게 풀어요? 넓이를 이용해서 풀어요.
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분의 1은 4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은 사각형 공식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아, 그냥 저렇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두 가지 풀이 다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와우. 얼마나 화가 났으면.
화가 난다. 화가 난다는 뜻에서 별명은 앵으로 할까요? 앵.
앵그리버드. 앵그리버드 말고 눈 작은 버드.